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협중앙회가 일선 현장과의 소통과 현안 청취를 위한 2023년도 지역본부 현장 경영을 시작했습니다. 농협중앙회는 18일 전북 전주 전북농협본부에서 2023 현장 경영을 처음 실시해 지역 농축협의 현안을 청취하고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현장 경영에는 이성희 농협중앙회장과 전북지역 농축협 조합장, 농협중앙회 주요 사업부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농협은 전북을 시작으로 6월 중순까지 전국 9개 권역에서 현장 경영에 나설 예정입니다. 농협중앙회는 이번 현장 경영에서 수렴한 의견을 모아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연중 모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5월 20일부터 6월 30일까지 6주간 농식품 규제혁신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농식품 규제혁신 아이디어와 규제혁신 성과 홍보 콘텐츠 등 두 개 부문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수작에 선정된 과제는 8월 중 농식품부 누리집에 발표되고 선정 결과에 따라 45만 원에서 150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농식품부는 평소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규제를 국민이 직접 개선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공모전에 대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여름철 폭염으로 인한 국민 건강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를 9월 30일까지 운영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열사병이나 열탈진 등을 일컫는 온열질환은 뜨거운 환경에 장시간 노출됐을 때 열로 인해 발생하는 급성 질환입니다. 질병청은 응급실을 운영하는 전국 500여 개의 의료기관 등과 협력해 온열 질환자를 파악하고 발생 현황을 인터넷으로 매일 공개할 예정입니다. 온열 질환 발생 현황은 감시체계 운영기간 중 질병청 누리집에서 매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훼류의 원산지를 속이거나 표시하지 않고 판매한 업체 78곳이 적발됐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은 최근 화훼류 소비가 증가하는 5월을 맞아 전국 화훼공판장과 꽃, 도, 소매상 등 2,624곳에 대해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그 결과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시한 5곳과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은 업체 74곳이 적발됐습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 품목은 카네이션이 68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서해동 농관원장은 국내 화훼농가 보호와 소비자 권리 확보를 위해 원산지 표시 지도와 홍보를 지속적으로 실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도시 인력이 농촌 일손을 돕고 귀농도 체험하는 충북형 도시농부 참여자가 10,000명을 넘어서는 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도시농부는 은퇴자나 주부 등 도시 유휴 인력을 농촌 인력으로 육성하는 도농 상생형 농촌 일자리 사업입니다. 도시농부 참가자는 농촌에서 하루 4시간 일한 뒤 6만 원의 수당을 받고 외지인에게는 일비와 교통비 등이 추가 지급됩니다. 인건비의 40%를 지자체가 지원해 농가의 부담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충북도는 이번 사업이 도농 상생과 귀농 귀촌을 유도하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강원 원주시가 최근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지역화폐인 원주사랑상품권을 비롯해 9개 품목을 추가로 선정했습니다. 원주사랑상품권과 치악산 복숭아, 홍삼 가공품 등 9개 품목이 추가되면서 전체 답례품 개수는 기존 41개에서 50개로 늘었습니다. 원주사랑상품권은 원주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유가증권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주시는 기부자의 다양한 수요를 맞출 수 있도록 답례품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북도가 2024년도 축산 악취 개선 사업에 참여할 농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축산 악취 저감을 위한 액비 순환 시스템과 정화시설, 퇴비 액비화 시설 설치를 지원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사업비는 시군별로 총 30억 원 이내며 농가당 사업비 한도는 6억 원입니다. 사업 참여를 원하는 농가는 7월 3일까지 각 시군 축산부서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시군별 사업계획서 평가를 거쳐 8월경 농식품부에서 최종 대상 시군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정부가 최근 전기요금 인상에 따른 취약계층의 여름철 냉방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기초생활수급자 등 113만 5천 가구에 월 평균 4만 3천 원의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정부는 앞서 생계의료급여 대상자에게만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했지만 앞으로 주거, 교육급여 민감계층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대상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 보건복지부와 여성가족부는 경로당에 대한 냉방비 지원 확대를 검토하고 시도교육청은 학교 운영비 추가 확보를 위한 추경 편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